안녕하십니까. K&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지금 6학년 1학기 기말 과학 요약 정리를 써놨는데 잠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땅지자에 동굴군데 지구는 땅인데 둥굽니다. 그래서 자전, 스스로 자, 돌을 전, 구를 전, 스스로 돌죠. 빙글빙글. 지구가 북극, 이 북극은 여기에요. 그러면 여기는 적도라고 해서 이거는 영도라고 그러고 영도. 그리고 이렇게 자전축이 있다고 가상으로, 가짜로 상상해서 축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통해서 빙글빙글 돌죠. 근데 이게 이렇게 반듯하게 쳤을 때 이게 23.5도, 23.5도가 기울어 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중심축으로 하여 하루에 한 바퀴씩, 그게 하루가 지나갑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회전하는데 자전의 방향은 서쪽에서 동쪽. 그래서 이거를 동경이라고 그러고 이쪽을 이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거예요. 이걸 동경이라고 그러고 이쪽은 서쪽 방향으로 와서 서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동서의 이 시작의 중심이 이쪽은 동경이고 이쪽은 서경인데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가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가 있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게 0도라고 하고 이쪽으로 쭉 180도, 이쪽으로 쭉 하면 저쪽에서 태평양에서 이렇게 지구가 동그라면 여기서 태평양 가운데서 이렇게 날짜 변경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서쪽이고 이걸 동쪽으로 가정했을 때 지구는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돌기 때문에 시계 반대 방향이라고 합니다. 하루 동안 달과 별의 위치가 그러니까 돌면 이 달과 별은 보통 이제 낮에도 달이 보이긴 하는데 별 같은 경우에도 별을 떠 있죠. 그렇지만 태양빛 때문에 안 보이고 밤에만 별이 많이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달은 보름달은 초저녁에 동쪽 지평선 부분에서 보기, 땅 근처에서 보이기 시작하다가 쭉쭉, 그러니까 땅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떠서, 그죠? 그러면 동, 서, 동쪽 지평선 부근에서 보이기 시작해서 이렇게 동, 서, 남, 북, 남쪽 하늘에 보이고 새벽에서 서쪽으로 간다. 이렇게 남, 서, 동, 남, 서, 동, 남, 서. 이렇게 되는 거죠. 별은 동, 남, 서쪽으로 달라진다. 동, 남, 서쪽으로 달라진다. 천체의 위치가 달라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구가 이렇게 돌죠. 빙글빙글 도르니까 여기에 있으면 여기서 보면 이렇게 움직인 게 되죠. 여기서 이렇게 지구가 빙글 이렇게 돈다고 치면 여기서 보일 때는 이쪽에 있는 것 같고 여기서는 반대쪽 위에 있는 것 같고 이쪽에서 보면 이쪽으로 간 것 같죠. 그래서 달이 움직여 보이는 것일 뿐입니다. 지구가 자전하여 스스로 돌아서 우리나라가 태양빛을 받으면 이쪽이 낮입니다. 이렇게 태양빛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 태양빛이 없는 게 밤이죠. 그래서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은 이유는 지구가 스스로 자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하루고, 그러면 하루하루 돼서 1년은 뭐냐? 공전입니다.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이렇게 지구가 한 바퀴 돌죠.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그래서 공전이 되는 겁니다.
공전 방향도 서쪽에서 동쪽입니다. 시계 방향. 그러니까 자전 방향, 공전 방향 똑같네요. 그러니까 지구가 이렇게 태양이 있으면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빙글빙글 돌면서 이쪽으로 간다는 거죠. 이렇게 지다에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는 거죠. 1년을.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래서 계절에 따라 이쪽에 있는 별자리, 이쪽에 있는 별자리, 이쪽에 있는 별자리, 이쪽에 있는 별자리가 다르겠죠. 별자리가. 그래서 계절별 대표적인 별자리는 또 이제 봄. 봄에 목동이 처녀, 목동이 사자, 사자부터 처녀를 구해주고, 이렇게 외워야죠. 여름에는 거문고를 키니까 백조와 독수리가, 거문고를 키니까, 백조와 검은 독수리가, 전갈을 피한다. 자, 가을은 안드로메다, 물고기, 페가수스, 물패, 안물패, 오리온, 쌍둥이, 큰 개. 뭐 어떻게든 외워야 되는데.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은 지구가 공전하니까 1년 동안 태양의 방향에 있는 가을철 별자리를 볼 수 없다. 봄철에는 가을철. 그러니까 이게 봄, 이게 봄이면, 보세요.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 만약 이렇게 친다면 태양이 이렇게 보니까 이게 여기서 지구가 이쪽에 밤에 이거를 볼 수 있지만 요거는 볼 수가 없다는 거겠죠. 이 반대편에 거, 요 지구에서. 근데 이거는 조금 보이겠죠. 이건 조금 보이고 이것도 조금 보이고. 근데 이거는 태양빛 때문에 눈부셔서 안 보인다는 거겠죠. 자, 달의 모양. 여러 나라의 달의 모양. 초승달부터 초, 상. 이쪽이네요. 상. 오른쪽이 상이네. 우상. 우상이고, 보름달, 하현달. 그러면 좌하. 그믐달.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초승달부터 커지는 거죠. 이렇게 커져서 이렇게 채워나가는 거죠. 이렇게 쭉 채우고, 채웠다가, 채웠다가 다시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새카만 게 늘어나고. 자, 여러 날 동안 위치가, 이게 변하네요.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그래서 우상, 보름달, 좌하, 그믐달 됩니다. 같은 달에 보이는 위치도 날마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서에서 동, 다 똑같네요. 조금씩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스스로 빛을 내지 않는 달, 스스로 빛을 내지 않는 달은 반사된다는 거죠. 태양빛을. 지구에서 볼 수 있는 까닭은 태양빛이 반사돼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구가 있는데, 이렇게 지구가 보았을 때 달의 모양. 그죠? 이게 밤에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낮에 보이면 이게 뭐 빛을 못 내니까 가려지죠. 이렇게. 태양빛이 이만큼. 그러니까 여기 새까맣게 보이고. 자, 이게 이쪽에서, 여기에서, 그쵸? 여기에서 태양빛이 이렇게 이쪽에서 보는 것처럼 보이고, 그쵸? 이쪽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그러면 이쪽부터 보름달이네요. 뭐 제일 처음에는 여기네요.
아까 뭐라 했죠? 우상, 우상, 보름달, 여기는 좌하, 좌하현달. 이렇게 되네요. 우상, 맞죠? 우상현달. 이렇게 돌고 좌하. 이쪽에는 아래인데 거꾸로 상하가 바뀌었네. 자, 생태계 알아보기. 생태계, 생명이 있는 것이죠. 어떤 장소에 생물들이 살고 다른 생물과 비생물, 생물이 아닌 것들이 환경과 서로 작용하는 것. 생태계 요소가 서로 밀접한 관계를 주고받는데 생물, 살아있는 물건들이 생산자는 광합성을 해서 빛을 가지고 뭐 식물이 이파리에서 엽록체가 있어가지고 스스로 약물을 만듭니다. 풀, 나무, 식물들. 자, 소비자는 약물을 만든 거를 식물이나 식물을 먹은 동물을 먹죠. 동물을 또 먹죠. 그 다음에 분해자는 이 동물이나 식물들의 시체나 배설물들을 다 분해합니다. 곰팡이, 세균, 버섯들이. 버섯도 분해잖아요. 자, 비생물적인 거는 이게 살아있는 게 아닌 거죠. 햇빛, 물, 공기, 온도, 흙, 이런 거. 자연환경의 요소. 생태계, 먹이사슬, 서로 먹고 먹히는 거죠. 사슬관계. 사슬은 이제 쇠사슬처럼 연결된다는 건데, 이거가 이걸 먹고, 이게 이거 먹고, 이게 이거 먹고, 이게 분해하고, 뭐 이렇게. 그게 그물처럼 돼 있다는 거죠. 이렇게 얽히고 설키는 게. 사슬은 이렇게 한 줄로 얘기를 한다고 치면, 그물은 더 복잡하게 여러 가지 관계로 뭐 치니까 이게 좀 더 복잡하겠죠. 여러 개니까. 생태 피라미드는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이 풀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를 참새가 먹고, 참새는 독수리가 먹고, 뭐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으로 먹이 사슬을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이 밑에일수록 더 많죠. 점점 갈수록 줄고. 자, 생태계 먹이 그물과 같이 먹고 먹히는 관계에서는 한 종류가 부족해지면 다른 종류도 줄입니다. 이게 확 줄어들면 이게 줄고, 이게 줄게 되면 이건 조금 늘고, 뭐 이런 관계죠. 생물이. 생태계의 평형. 어떤 장소에서는 생물의 종류와 수가 일정 부분 균형을 맞춰요. 평형, 균형, 안정, 뭐 이런 뜻이니까. 자, 생물이 아니라 생물에 주는 요인, 환경의 요건, 원인을 보면 햇빛, 광합성을 합니다. 약물을 만들고, 그다음에 동물이 번식할 때 햇빛의 빛의 세기, 뭐 이런 게 중요하죠. 물, 뭐 인체의 70%니까 물, 온도 변화에 잘 적용을 하고 그럽니다. 온도, 공기, 숨 쉴 수 있는 거, 흙, 여기 안에 이제 물과 무기양분. 무기양분이 뭐냐면 뭐 철, 질소, 인산, 카리, 뭐 칼륨, 뭐 이런 겁니다.
F가 철이고. 생물의 적응. 자, 적응해서 살았죠. 적당하게 맞추어서 적당하게 응답하고. 적응하는 예, 낮에 활동하는 비둘기는 밤에 활동하는 부엉이보다 약한 빛에 민감하다. 그죠? 밤에는 약한 빛, 부엉이보다 약한 빛에 민감하다. 그러니까 낮에 밝은 데서 생활했다는 거죠. 열대 우림에서 자라는 바나나 잎은 넓고 사막에, 왜일까요? 열대 우림에서 비가 많이 내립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광합성 하는데 사막에서 자라는 선인장은 가시가 있어요. 왜냐면 잎이 넓으면 다 말라버려요. 더운 사막에 사는 사막 여우는 추운 북에 사는 북극 여우보다 키가 크고, 왜? 몸이 마른 편이다. 그죠? 북극은 동글동글해야 돼요. 체형이 온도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귀가, 이 사막에 사는 건 귀가 커야 돼요. 왜 그러면 귀를 크게 해갖고 여기서 이렇게 식혀줘야 돼요. 열을. 이 귀에서. 왜? 온몸이 털이니까. 토끼도 그렇습니다. 귀로 식힙니다. 달릴 때 그래서 귀를 세우고 뜁니다. 사람과 생태계 관계, 환경 오염. 사람들의 활동으로 자연이나 생활 환경이 오염해져 훼손되고, 오염원은 쓰레기, 폐수, 나쁜 물, 자동차 공장의 매연, 연기, 기름 유출, 농약과 비료. 지나치게 사용해서 그렇다는 거죠. 생태계 보존하기 위해서 자전거 이용, 가스 안 나오게, 쓰레기 분류, 재활용하게, 생태공원, 녹색으로, 산소 생기게, 개발 전 환경영향평가. 환경영향평가입니다. 환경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평가하는 거. 생활용품 재활용하기. 렌즈도 보면 이렇게 오목하게 가운데가 이 끝보다 가운데가 얇으면 그러면 오목 렌즈입니다. 어떻게 생겼던. 이거는 끝하고 했을 때 가운데가 두꺼운 거. 오목 렌즈와 볼록 렌즈, 물체 관찰하기. 오목 렌즈는 항상 작고 똑바로 작다. 오목하게 오목하게 오므린다. 볼록 렌즈는 대부분 크고 볼록하게 튄다. 거리가 한 팔 길이 정도일 때 물체를 보면, 근데 너무 멀리 있는 물체를 보면 거꾸로 봅니다. 빛이 초점이 모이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근시경, 가까운 데 볼 때는 근시, 가까운 데 보는, 원시는 멀리 보는 거. 가까이 있는 물체가 선명해 보이지 않아. 그래서 원시경을 사면 선명하게 보임. 가까운 게 안 보이니까 땡겨. 그래서 원시경을 사요. 볼록 렌즈는 원시경이다. 그래서 오목 렌즈는 멀리 있는 물체가 선명하게 보이지 않아. 그러니까 근시경을 사용해서 더 가까우로 땡기는 거야. 땡기는 거. 그러면 근시, 오목, 원시, 볼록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 볼록 렌즈는 빛이 렌즈를 통과하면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모이고, 이 꺾이는 거 굴절률 때문에 그런데, 오목 렌즈는 가장자리에서 바깥으로 퍼집니다. 두꺼운 쪽으로. 자, 그러니까 뭐라고요? 빛이 어느 쪽으로 간다고요? 두꺼운 쪽으로, 두꺼운 쪽으로. 이 두꺼운 쪽으로, 두꺼운 쪽으로, 이것도 두꺼운 쪽으로, 두꺼운 쪽으로, 이것도 두꺼운 쪽으로.
우리 생활에서 렌즈는 오목 렌즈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오목 렌즈, 근시경, 멀리 있는 물체를 당겨서 본다. 가깝게. 자, 근시경 맞죠? 가깝게 당겨서 본다. 망원경 당겨서 본다. 수중카메라도 당겨서 본다. 볼록 렌즈는 뭐라고요? 가까이 있는 물체가 선명히 보이지 않으니까, 가까이 있는 물체가 안 보이니까 가까이 있는 걸 본다. 이 가까이 있는 사람, 천체 망원경, 이 망원경은 다르죠? 그럼 천체 망원경, 당겨서, 원시경, 그 다음에 사진기. 자, 요것도 나올만 하네요. 이거 두 개 비교해서 나오면, 망원경은 멀리 있는 게 안 보이니까 하는 거고, 천체 망원경도 천체가 멀리 있지만 가까이서 볼 수 있도록. 간이 사진기로 물체를 관찰했을 때 물체의 모습, 간이 사진기, 이게 구멍 같은 걸로 만들죠. 이렇게 빵 뚫어서 여기서 보면 이걸 통과를 하게 되면 거꾸로 뒤집혀서 보인다는 거죠. 상하좌우가. 자, 사자자리는, 사자자리 7월달인가? 구시경 남쪽 하늘 볼 수 있지만 3월 초에는 이게 서에서, 이게 뭐야? 서에서 3월 초에, 5월 말에는 지평선에서 동에서 서, 3월 초 5월 말 남쪽 하늘, 4월에는 남쪽이네요. 남쪽. 그러면 4월에는 남쪽. 그러면 3, 4, 5 이렇게 되는 거죠. 볼 수 있지만 3월 초에는 동쪽에서, 이건 남쪽에서, 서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네요. 동남서. 희정이가 달리는 차 앞 창밖 길가의 나무가 움직이는 것처럼 나는 가만히 있는데 상대적으로 핑핑 돌겠죠. 그죠? 이와 비슷한 현상. 나는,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는데 지금 정지해 있는 게 거꾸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 반대편. 하루 동안 태양의 위치가 동에서 서쪽으로 달라진다. 그죠? 지구가 움직이는데 태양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자, 음력 7월 7일 달을 관찰했을 때 7일, 7일이죠. 그러면 우상현달. 남쪽 하늘. 달이 보이는 위치 7시경이니까 7시경. 음력 7일 저녁 7시경. 달의 위치. 이것도 쉽지 않네요. 하루 동안 달의 위치 변화. 보름달은 초저녁에 보기 시작하여 초저녁 때는 자정에는 남쪽 하늘, 남쪽 밤에 자정 12시. 새벽이 되면 서쪽 하늘. 그래서 초저녁 달 동에서 남에서 서로. 다음 별자리 위치 변화. 그죠? 남, 동에서 남에서. 그러면 12시 서 이렇게 되네요. 23시경 밤.
이렇게 돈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별자리에 관측을 하면 이게 13시. 13시면 이게 1시인데, 1시. 그러면 이렇게 밤 정도 12시간 내려겠죠. 그럼 이게 밤. 그럼 12시간. 여기다 12시간 더하면 25시. 그러니까 23시, 23시, 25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12시간. 또 이것도 12시간 이렇게 도니까 밑에서도. 그래서 미음이 됩니다. 음력 3월 2일부터 15일까지 칠시경의 달을 관찰하였습니다. 달이 보이는 위치 서쪽에서 동쪽으로 조금씩 옮겨간다. 15일 동안 점점 점점 서쪽에서 동쪽으로 달 위치는. 근데 하루 동안에는 이렇게 고기를 찢어서 뾰족해야죠. 이렇게 뾰족해야죠. 당 같은 열대우림의 바나나 잎이 넓고, 이건 환경에 물을 이건 풀, 이거는 물을 증발이 안 되잖아요. 물을. 이건 비가 많이 내려서 빨리 열리고. 부엉이가 밤에 활동하는 것은 약한 빛에도 민감한 시각, 잘 반응한다는 거죠. 약한 빛에도 눈이 크고, 그래서 눈만 부리부리 보이죠. 자, 환경오염의 생태계 영향 4, 5. 응? 생태계에 주는 영향, 이거요? 다 죽어요. 4, 5. 평균 온도가 높아져서, 이거요? 온실효과. 동식물 서식지 점점 점점 변해가지고 이렇게 우리나라가 있으면 자꾸 뜨거워지니까 온난화로 인해서 이렇게 이 식물들이 이 위쪽, 여기서 생산되던 게 여기서 생산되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산성비 내려서 산성화되고 힘듭니다. 이거는 폐수. 이건 공기가, 이건 공기죠. 공기. 이건 폐수, 물. 이건 산이고, 이건 물. 이게 공기는 이 두 개죠. 간이 사진기 물체를 쓸 때는 종이 사이 거리를 멀리 해야 되고, 투명한 종이 사이는 가깝대. 볼록 렌즈와 반투명한 종이 사이의 거리, 종이 사이의 거리. 이거는 렌즈 이렇게 됐죠. 이렇게 쓰면 여기는 렌즈가 있고 여기서 찍히죠. 찍히는데 여기는 종이죠, 종이. 이 종이 사이 요걸 조금 거리를 멀리 하고, 볼록 렌즈와 반투명 종이 사이의 거리를 가깝게, 멀리 있는 거 볼 때는 가깝게, 그쵸? 가까이 있는 거 볼 때, 가까이 있는 거 볼 때는 멀리. 오목 렌즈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은 물이 들어있는 병의 오목한 부분, 그쵸? 오목한 부분이 있어야 되죠. 오목한 밑면이 있는, 오목한 면면이 있는, 그러니까 둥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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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이 맑게, 그러니까 이게 볼록 렌즈로 이렇게 떼면 이렇게 빛이 모여갖고 여기서 나죠. 불이 나죠.
다른 건 다 할만한데 요거는 이제 하루 동안에는 이렇게, 하루 동안에는 낮에서 밤으로 이렇게 돈다. 그죠? 이렇게 하면 시계 방향인데 실제로 이제 이 달이 변해. 3월달. 달이 보이는 위치는 날마다 날마다 서에서 동으로. 왜 자전을 하고 동을 공전을 하니까. 공전을 하니까 공전하고. 요게 조금 시간이, 이게 12시간이다. 이거라. 이거만 이해시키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이제 외워야 될 것들이 꽤 있네. 이것도 그렇고. 볼록렌즈는 현미경, 천체망원경, 원시경, 사진기, 근시경, 망원경, 수정. 오목렌즈는 근시경. 그죠? 오근, 오근, 원볼, 보런, 보런. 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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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런, 보런. 쉽지 않네요. 공부 안 하면. 수고하셨습니다.